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시간 켰으니까 얼른 들어오세요. 예리님 안녕하세요. 아, 반모는 반모방에서만 받아요. 제 영상 속에 암호가 있는데요. 그 암호랑 함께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어, 다빈 언니 왔구나. 오늘 제일 먼저 들어온다고 그래놓고 늦게 왔네. 효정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 뵙는 분들도 들어오셔서 기분이 좋네요. 얼굴? 누구 얼굴 말이야? 못 봤지 당연히. 오늘 처음으로 내 실시간에 들어온 분들이셔. 언니, 말 조심해. 왜 갑자기 얼굴 이야기야? 그러니까. 다빈 언니, 그렇게 안 봤는데 왜 사람들 얼평해? 예린님, 다빈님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오늘 좀 심하네요. 그냥 재미있으라고 그런가 봐요. 화 푸세요. 아, 이 언니 진짜 이상하네. 언니 그만해. 또 무슨 말 하려고. 와, 다빈 언니. 언니 그런 줄은 몰랐는데 인성 장난 아니다. 사실 난 언니 얼굴도 제대로 모르고 언니가 착한 줄 알고 반모한 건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언니 그렇게 자신 있으면 얼굴 한번 까봐. 그렇게 사람들 욕할 정도로 언니 예뻐? 날씬해? 아니거든? 언니 진짜 이상하다. 사람들 얼평하고 논평하고. 기다려봐. 내가 언니 얼평 제대로 해줄게. 기분이 어떤지 똑똑히 느껴봐. 여러분, 다빈 언니 실제 사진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어? 사진 왔다. 뭐야, 다빈 언니 이렇게 생겼었어? 키 작고 안경 쓰고 여드름 나고 뚱뚱하고 헐, 그리고 언니 목욕 안 해? 왜 이렇게 더러워? 본인 스스로한테 자신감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른 사람들 얼평하고 다니는 거야?
뭐가 언니 아니야. 여기 박다빈 딱 써있구만. 아니, 박다빈 씨, 이제 반모 끝이고요. 사람들 얼평하고 다니거나 이상한 행동하면 이 사진 제가 뿌릴 거예요. 당신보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억만 배 더 이쁘고 착하네요. 차단시킵니다. 다신 들어오지 마세요. 여러분, 저 사람이 이상한 거예요. 아시죠? 아니, 외모 가지고 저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이쁘다, 못생겼다를 기준으로 누가 정하나요? 자기 스스로 만족하면 되는 거지. 오늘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기억하고 있을게요. 반모방에서 꼭 반모 신청해주세요. 이전 영상의 정답은 겨울왕국 오입니다. 오늘의 퀴즈! 다빈이가 사람들한테 얼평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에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다른 영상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